무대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지만 그의 등장은 이야기의 방향을 틀었고 수많은 운명을 바꿨다. 1장 은인. 이름 트라팔가로, 별명은 죽음의 외과의로 초인계 열매인 수술수술 열매를 사용 중입니다. 26년 전 노스블루에 위치한 플레반스 왕국에서 태어난 로, 플레반스 왕국의 명의였던 부모님에게 의술을 배웠기에 원래대로라면 의사로 살았을 운명이었습니다. 플레반스 왕국은 눈의 나라라고 불릴 만큼 새하얀 나라였고 박연, 즉 호박나무로 부를 쌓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호박나베는 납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 사실 독성을 지닌 유해물질이었고, 이 물질은 로가 어릴 적 플레반스 국민 전원에게 중독되어 박연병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플레반스의 왕족과 세계정부는 100년 전에 이 사실을 알았음에도 부에 눈이 멀어서 이 사실을 비밀로 숨기고 있었죠. 이를 모르는 플레반스 국민들은 전염병이라 생각하여 나라를 폐쇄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이를 놓치지 않았던 주변 국가들에서 국력이 약해진 틈을 노려 플레반스 왕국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플레반스 국민들은 저항 없이 몰살당합니다. 로는 눈앞에서 가족, 친구들, 고향 모든 것을 잃고 혼자가 되었습니다. 이때 로의 나이는 단 10살. 이후로 뒤틀린 성격을 갖게 됐고 시체들의 틈에 숨어 수류탄을 두른 채 돈키호테 패밀리를 찾아갑니다. 도플라밍고는 자신의 어린 시절과 닮은 로를 보고 패밀리로 받아들입니다. 훗날 은인이 될 로시난테를 만나는데 둘의 첫 만남은 최악이었습니다. 매일같이 자신을 괴롭히는 로시난테에게 싫증이나 신문을 읽고 있을 때 칼로 찔러버립니다. 이걸 하필 버팔로에게 들켰고 로는 아이스크림으로 매수를 한 뒤 도망치는데 결국 간부들에게 붙잡혀버립니다. 로는 로시난테가 이를 알렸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그냥 도망가는 줄 알고 잡은 거였습니다. 이후 로는 도플라밍고의 오른팔이 되기 위한 검술, 체술, 사격술 등등 여러가지 무술을 연마합니다. 2년 후 로는 자신의 본명이 트라팔가 디 워텔로라고 밝히는데 이를 들은 로시난테는 로를 구석으로 끌고 가 당장 패밀리를 떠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로는 박연병에 감염되어 1년 안에 죽을 운명이었기에 그냥 패밀리에 남는다고 하지만 로시난테는 어떻게든 로를 패밀리에게 떼어놓겠다고 선언하고 도망쳐 나옵니다. 그렇게 로시난테와 로는 세계를 돌며 여러 의사들을 만나봤지만 박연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의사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로시난테에게 도플라밍고의 연락이 왔는데 내용은 수술수술 열매를 먹어서 로를 치료하라는 것. 하지만 로시난테는 이미 능력자였고 의학을 배운 로가 먹는다면 더욱 시너지가 날 것이고 열매를 가로채고 신분을 숨기고 새 삶을 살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고 있던 로는 이미 병이 말기에 달았기에 듣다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로시난테는 너무 놀라 폭풍을 뚫고 도플라밍고가 말한 장소 미니온 섬으로 갑니다. 로시난테는 자신의 능력으로 주변을 무음으로 만들었고 수술수술 열매를 탈취하는 데 성공하지만 배신을 눈치챈 도플라밍고가 총을 쐈고 전신에 총상을 입고 말았습니다. 로는 로시난테가 가져온 수술수술 열매를 먹고 로시난테를 살리려고 애쓰지만 열매를 다룰 줄 몰라서 쳐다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총상이 심한 로시난테, 로에게 해군들이 쓰는 비밀 정보통을 주고 정보통을 전해주면 이 상황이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로는 조심스럽게 해군에게 정보통을 전달하는데 하필 받은 해군이 돈키호테 패밀리의 첩자인 베르고였고, 베르고는 정보통을 뜯어보고는 로시난테와 로를 구타하기 시작합니다. 베르고가 이 사실을 도플라밍고에게 알리고 있을 때 로시난테와 로는 그 자리를 벗어나려고 하는데 이미 섬에 도착한 도플라밍고는 새장을 쳐서 섬에서의 탈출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もう一遍言ってみろ。誰がモンスターだ。
な、安眠できただろ。
分かったよ。
もう少し生きてるぞ。今死んだらお前の声が、音が島に響いちまう。お前はもう自由なんだ。愛してるぜ。
이후 로는 샤본디 제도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유스타스 키드와 마주치는데 키드가 로에게 질환 좋은 놈이라고 말하자 로는 가볍게 웃으며 법규를 날려줍니다. 그리고 루피의 철룡인 폭행 사건을 직접 눈앞에서 봤고 루피에게 재밌게 봤다며 루피와의 인연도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후 해군들이 출동했을 때 같은 범인으로 지목되어 루피, 키드, 로 3명이서 함께 해군을 쓸어버립니다. 이후에 파시피스타의 등장으로 일단 몸을 피하고 샤본디 제도에서 몸을 숨긴 후 화면을 통해 마린포드의 상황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화면이 끊기자 가장 빨리 마린포드로 달려갑니다. 로의 배는 잠수 기능이 달려있었기에 바닷속에서 튀어나와 빈사 상태인 루피와 징베를 우연히 구출해냅니다. 루피의 치명상을 수술시켜준 뒤 보아행콕을 만났고 루피의 요양을 위해 아마존 릴리에 정박합니다. 하지만 규정상 로는 아마존 릴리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는데 그런 행태에 로는 루피의 상처는 한 번 더 벌어지면 죽는다며 그래도 괜찮다면 그냥 데리고 가라고 말합니다. 의료시설과 로같이 뛰어난 의사가 없었기에 연안에 머물 수밖에 없었는데 루피가 갑자기 깨어나서는 로의 배 천장을 부수고 뛰쳐나갑니다. 로는 다른 최악의 세대들이 신세계로 떠날 때 자신은 때를 기다리겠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이후 신세계에 들어온 로는 로키포트 사건의 주모자로 악명을 떨치며 현상금도 4억 4천만 베리까지 치솟습니다. 그리고 해적 100명의 심장을 열매 능력을 사용해서 해군 본부에 바친 공로를 인정받아 칠무해가 되고 도플라밍고를 잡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こいつは七武海になるために海賊の心臓を100個本部に届けた狂気の男だ。トラファルガーロー。
로는 스모커의 심장을 들고 시저에게로 향하는데 시저는 로에게 총을 들이밀며 밀짚모자 일당을 데려온 거냐며 배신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는 필요하다면 누구의 목이든 가져와 주겠다며 응수하고 루피를 찾아 나섭니다. 루피에게 신세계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사왕에게 복종하거나 저항하여 끌어내리는 방법이 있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사왕 카이도를 끌어내릴 묘책이 있다며 루피에게 알려주고는 루피에게 동맹을 제안합니다. 루피는 흔쾌히 승낙하고 로가 시저를 납치할 계획을 알려주는데 루피는 계획을 개무시하고 그냥 정문으로 들어가 계획이 시작부터 꼬입니다. 계획이 틀어진 탓에 이미 로의 배신을 어느 정도 눈치채고 있던 모네가 도플라밍고가 심어둔 심복 베르고에게 로의 심장을 넘겨준 상태였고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해루석 사슬에 몸이 묶여 감옥에 갇혀버리지만 모두 예상한 로는 해루석 사슬을 일반 사슬로 바꿔두었고 손쉽게 빠져나갑니다. 루피는 시저를 상대하고 로는 베르고를 상대하러 가고 베르고도 도플라밍고에게 로를 살해하라는 명령을 받았기에 둘은 필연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둘의 전력이 비슷하다고 해도 베르고는 로의 심장을 가지고 있었기에 싸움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았고 베르고가 로의 심장을 터뜨리려고 하는 그때 스모커가 난입해 간신히 심장이 터지는 것을 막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막아내는 것뿐 스모커는 혼신의 일격 화이트 블로우를 갈기는데 역시는 역시 씨알도 통하지 않고 심지어 무장색 고수인 베르고 앞에서 몸에 부피를 키우는 멍청한 짓을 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스모커의 바보 연기였고 진짜 계획은 로의 심장을 되찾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스모커는 그렇게 쓰러지고 심장을 되찾은 로는 끝났다고 말하는데 이 상황을 전보벌레로 듣고 있던 도플라밍고는 너는 베르고를 절대 못 이긴다며 단언하고 있었죠. 하지만 로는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 도플라밍고를 무너뜨릴 핵심 SAD 생산시설을 베르고와 함께 단칼에 썰어버립니다. 이에 격분한 도플라밍고는 모네에게 펑크하자드에 있는 병기들을 기폭시켜 자폭하라고 하지만 시저가 스모커의 심장과 모네의 심장을 헷갈려 모네의 심장을 찌르고 말았고 이 작전마저 불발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로는 시저를 확보하고 도플라밍고에게 제안을 하는데
取引をしよう。お前の方こそこの男だけは怒らせるわけにはいかねえはずだ。百獣のカイドウ、お前がスマイルをもう作れないと奴に知れたらどうなる。お前は消される。王下七武海をやめろ。ただしそうなれば今度は海軍本部の大将たちがお前を何もなければ交渉は決裂だ。
おい待て、ロー。クソガキが。
다음날 신문에 도플라밍고의 칠무의 탈퇴 소식이 실렸고 로는 도플라밍고에게 그린비트로 오라고 지시합니다. 그리고 루피에게는 자신이 도플라밍고와 거래를 할 동안 드레스로자에 숨어있는 공장을 찾아내어 파괴하라고 말합니다. 4장 또 다른 시작. 로는 그린비트에 도착해서 대기하고 있는데 상디에게서 급한 전보벌레 연락이 옵니다.
おいロー、こちらサンジ。聞け。すぐそこを離れるんだ。ドフラミンゴは七武海をやめてなんかいねえ。シーザーを返してもの取引も成立しやしねえんだ。
嘘だろ。3人の足場だけ無傷だ。
처음부터 로는 시간을 끌어 루피가 공장을 파괴하는 게 목적이었기에 나름대로 힘을 가지고 있던 로우는 저항해보지만 후지토라의 절망에 가까운 힘을 보고 차이를 느끼며 제압당합니다. 그렇게 도플라밍고에게 시저의 심장을 빼앗기는데 사실은 시저의 심장이 아니었고 후지토라의 부하 중 한 명의 심장이었습니다. 도플라밍고는 아직 드레스로자의 밀짚모자 일당이 많으니 인질로 잡아서 시저를 데려오면 된다고 말하자 로는 밀짚모자와의 동맹은 여기서 끝이라며 더 이상 관련이 없다고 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후회는 없다며 로시난테의 복수를 하려 달려드는데 이미 도플라밍고와 후지토라에게 많은 데미지를 입은 로우는 도플라밍고의 상대가 전혀 되지를 못했고 도플라밍고는 밀짚모자가 왜 성공할 거라고 확신하냐고 묻자 D는 반드시 폭풍을 부른다며 천룡인 출신의 도플라밍고를 도발합니다. 이에 열받은 도플라밍고는 콜로세움 앞 광장에서 루피와 조로가 보는 곳에서 로에게 총을 쏩니다. 치명적인 중상을 입은 로는 도플라밍고가 궁전으로 데려가고 이를 본 루피는 도플라밍고를 박살내고 로를 구하기로 다짐합니다. 궁전에서 도플라밍고는 자신이 이겼다며 의기양양한데 갑작스러운 혁명군 참모총장 사보의 난입으로 일이 다시 꼬입니다. 도플라밍고는 로를 추궁하지만 로도 이 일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도플라밍고는 이 혼란을 잠재우고자 극악무도한 기술 세 장을 드레스로자에 걸어버립니다. 이후 드레스로자를 지키기 위해 조로는 피카를 상대하고 혼란을 틈타 빠져나온 로는 다시 한번 도플라밍고와 맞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자신이 D의 일족이라는 것을 밝혔는데요. 흥분을 했는지 도플라밍고는 로의 공격 범위 안으로 들어갔고 결국 로에게 한방 먹은 도플라밍고입니다. 그 이후에도 맹공격을 퍼부었지만 도플라밍고에게 이렇다 할 유효타를 만들지는 못했고 오히려 도플라밍고에게 붙잡혀 오른팔이 절단되는 상황에 놓입니다. 이 상황에서 로는 전의를 잃지 않고 도플라밍고에게 맞서지만 이길 여력이 남아있지 않아 피범벅이 됩니다. 하지만 도플라밍고는 로의 능력이 불로불사를 만들 수 있는 걸 알고 있었고 자신에게 써준다면 소원을 들어준다고 말하는데요.
何でも今すぐコラさんを蘇らせてくれ。それができたらこの国の国民全員のケツを舐めてこい。状況が分かってねえのはてめえの方だ、ドフラミンゴ。前には麦わら屋を倒せねえ。
역시 세계관 최강은 총인가? 뒤이어 루피는 도플라밍고의 분신을 잡고 나타나는데 이때 죽은 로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사실 로는 죽은 것이 아닌 능력을 이용해 대역이 총에 맞게 하고 자신은 죽은 척 위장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로는 루피가 도플라밍고에게 달려들 때 방심한 틈을 타 위치를 바꾼 후 감마나이프를 도플라밍고에게 꽂습니다. 내장을 터트리는 기술인데 도플라밍고는 잠시 비틀거리다 자신의 실실열매 능력으로 내장을 복구하기 시작합니다. 진짜 X대로 X대로 열매의 끝판왕들. 더 이상 싸울 수 없는 로는 루피가 대신해서 도플라밍고와 붙고 로는 그 자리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로는 루피에게 자신의 13년짜리 복수를 넘겨주었고 동맹의 최종 목적인 카이도를 잡으러 와노쿠니로 이동합니다.
5장 새로운 역할. 로는 와노쿠니에 들어서며 루피와의 동맹관계에서 유스타스 키드까지 합세해 반카이도 연합을 구성합니다. 로는 처음엔 전투원보다는 정보전과 잠입작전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오니가시마 지하 2층에서 포네그리프를 발견합니다. 로는 카이도가 가지고 있는 로드 포네그리프가 절실했고 루피, 조로, 킬러, 키드와 함께 카이도와 빅맘이 있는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로는 카이도보다는 빅맘을 잡는 쪽으로 기울었고 로와 키드가 빅맘을 잡기 위해 혼신의 싸움을 이어나가는데
話すスイージャ。ジョックビル。屋上へは死んでも行かせねえよ。
身の程を知れよ。バホーイザリガキどもをぶっつぶ、あ。
タクト。クローム。話すスイージャ。
何あれ。
アンクチャービル。やれユースタシア。俺に指図するな。ダメだパンカー。終わりだ。
이렇게 빅맘을 잡고 최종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곧 원피스의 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의 청춘이 끝나가는 기분이라 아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빨리 결말을 보고 싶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로의 역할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로는 이제 더 이상 중심에 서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조력자가 그러하듯 로는 반드시 마지막 순간에 중요한 수를 준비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초에 비중이 많이 없던 캐릭터였는데 예상보다 많은 인기에 비중을 갑작스레 늘린 캐릭터였다는 설명까지 나왔으니 틀릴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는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술적으로는 분명히 뛰어난 가치가 있는 로이기에 최종장에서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앞으로 더 재밌는 원피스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매주 월목 6시에 정기적으로 업로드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